상담 양식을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또 많이 생겨가지고 상담 신청하는 법에 대해서 좀 얘기해드리면은, 저는 상담을 무조건 카카오톡으로만 받아요. 여기서 여-, 이걸로만 받고, 그리고 그러니까 오후 여덟 시, 저녁 여덟 시 영영 초에 선착순으로 받는데 평균적으로 모이는 인원이요, 한 백에서 백팔십 명 사이입니다. 그래서 경쟁률이 굉장히 높아요. 처음에 열 명을 뽑아요. 열 명을 예를 들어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열 명을 뽑고, 여기서 제가 대포를 싸가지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서 뽑아요. 제가 이런 식으로. 예. 그래서 여기서 네 명을 뽑습니다. 네 명. 이 중에 네 명을 뽑습니다. 근데 하나 얘기해드리면은 다른 건 다 상관없어요. 상담 양식이라는 건 딱히 없는데 되도록이면 너무 컨셉 잡고 이야기하는 건 좋지 않아요. 너무 컨셉 잡고, 예를 들어 내가 뭐 방송을 타기 위해서 이런 컨셉을 잡고 막, 어? 막 이렇게 하면은 제가 적응을 못해요. 그래서 적당한 컨셉 정도만 넣어주면 좀 좋겠고, 모험 등급은 반드시 적어주세요. 그리고 경험치가 얼마 정도 차 있는지. 이게 왜 이러냐면은 얼마 전에 상담을 보는데 어느 미친놈이, 어, 상담받은 분한테 친구 추가해가지고 자기 닉네임을 막 이상하게 바꿔서 그 이제 친구창 보이면은 막 욕 같은 걸 적어놔서 불쾌하게 일부러 그렇게 하는 애들이 있대요. 그래가지고 좀 문제 될 것 같아서 이제 제가 유아이디 쪽을 아예 안 보이는 쪽으로 가려고 하거든요. 아예 안 보이는 쪽으로. 예를 들면 이게 제가 원래 여기 이 창을 꼭 누르는데 이것도 이제 안 누를 거예요. 안 누를 거기 때문에 제가 되게 불편함을 좀 많이 감수해야 되지만, 어쨌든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이런 사고가 있을까봐 되도록이면 이제 모험 등급만 좀 적어주시고, 처음 상담 신청할 때는 그냥 일만 적어서 보내도 돼요. 카카오톡으로 일만 적든 오 줄 적든 뭘 적든 상관없어요. 그냥 간결하게 적어서 보내면 돼요. 아무거나 일단 처음에는. 왜냐면은 여덟 시에 일단 뽑혀야 돼. 뽑히고 난 다음에 뽑히고 난 다음에 상담 내용을 주시면 됩니다. 아이디 비번 주시고, 제가 당첨, 당첨된 분들한테는 이런 식으로 일, 이, 삼, 사를 적어줘요. 그래서 당첨 안 된 분들은 뭐 아웃이고, 당첨된 분들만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나중에 일, 이, 삼, 사 적어서 보내주면은 거기서 상담 내용 이제 본인이 궁금한 거 많이 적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는데, 어느 정도는 좀 굳이 안 적어도 되는 거. 예를 들면은 스펙 좀 봐주시고 보완해주세요, 말해주세요 해놓고 여기서 자기 캐릭터 스펙을 여기서부터 여기 일부터 여기까지 다 적는 이런 거 안 해도 돼. 어차피 제가 지나가면서 다 보거든요. 그래서 이러면은 오히려 더 복잡해져요. 뭔 말인지 이해가 되죠? 그러니까 스펙 봐달라고 해놓고 보완해야 될 것도 말해달라고 해놓고 스펙을 다 적어. 어차피 저는 이렇게 지나가면서 다 보거든요. 다.
그래서 어느 정도 스탯이 머리에 다 있어요. 그래서 지난다면서 이건 좀 아쉽고 이건 좀 아쉽고 이건 아쉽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기 때문에 굳이 안 적어도 되는 거라, 이걸 제가 다 읽으려고 그러면 이것도 일이거든요. 굳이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된다. 그래서 스펙을 굳이 적지 말고 어, 간추리기가 굉장히 힘들어. 이런 분들은 좀 자중할 필요가 있어요. 예를 들어 올 역해로만 덱 짜주세요. 이런 거 저는 컨셉 상담을 잘 못해요. 그러니까 본인 컨셉을 저한테 이제 어느 정도 강요시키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제 컨셉을 남한테 강요해서 남을 가르치려고 하는 거라 그 컨셉을 들고 와버리면 머리가 정지가 와요. 그리고 저는 이런 거 들고 온다고 해서 이거를 방송에 올려주거나 그런 사람 아닙니다. 그 유튜브 같은데. 그래서 유튜브 각 보려고 오시는 분들은 되도록 자제 좀 해주세요. 유튜브 각은 제가 알아서 만듭니다. 네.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써서 오지 말고 그냥 편하게 상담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는 이거를 정말 진중하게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장난을 안 쳐요. 장난을 치지만 장난을 안 쳐, 진짜로. 그래서 이걸 되게 장난으로만 생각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가끔 그럼 진짜 정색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좀 여덟 시 이전에 보내는 분들 같은 경우 여덟 시에 다시 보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오십구 초에 보내고 여덟 시에 보내도 돼, 보내도 되는데 한 번만, 그러니까 딱 한 번만 보내세요. 딱 한 번만 보낸, 보내는 게 성공 확률이 높다. 이 오십구 초에도 보내고 막 여덟 시에도 보내고 이러면 좀 망하는 경우가 있어. 근데 이거는 솔직히 저도 모르겠어요, 요령을. 내가, 내가 나를 상담을, 제가 뭐 상담을 G스토리가 한 명 더 있으면 거기가 상담 봐보겠는데 한 명밖에 없잖아. <laughs> 상담은 이 회까지가 끝이에요. 삼 회는 안 봐드려요. 너무 많이 와서 이게 감당이 안 돼요, 지금. 그러니까 이 회차도 일 회차 상담을 봤다. 예를 들어 지금 날짜가 삼월 이십육일이거든요. 그럼 백 일 뒤에 이 회차 가능. 백 일 뒤부터. 최소 백 일은 지나야 돼요. 왜 그러냐면은 제가 뭐 대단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상담 신청이라는 게 제가 한번 하게 되면은 숙제를 엄청 많이 내줘요. 그거 하는 기간이에요. 기간. 최소한의 기간. 그래서 한 백 일 정도는 지나야 이 회차를 좀 볼 게 생긴다 하시면 되고요. 음, 한 요 정도 어, 얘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